안녕하세요. 괴산 젊은 농부입니다. 이제 절임배추 시즌이 왔습니다. 오늘은 고객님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택배 수령과 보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택배 수령은 김장하시기 하루 전날 받으시기를 권하고 있습니다. 절임배추 시즌에는 물량이 많다 보니 택배가 밤늦게 도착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간혹 어, 오전 몇 시까지 도착하게 해주세요 라고 요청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네, 지금 작업장을 청소하는 중입니다.
저희는 배추 발송까지만 할 수 있고 배송은 그 지역 기사님이 하시는 거라 저희도 전혀 관여할 수가 없고 잘 모릅니다.
락스와 세제를 이용해서 하나하나 정성스레 닦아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보내드린 운송장 번호를 조회하시고 담당 기사님과 통화하시는 것이 가장 확실합니다. 이제 절임배추 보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절임배추를 받으시면 절대 개봉하지 마시고 시원한 그늘에 박스채에 두시거나 냉장고가 크다면 비닐채 냉장 보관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개봉을 하지 말라는 이유는 배추가 공기 중에 오랫동안 노출되면 갈변이 되기 쉽기 때문입니다. 개봉을 하는 시기는 어, 김치 양념 버무리기 전에 물을 뺄 때 개봉하시길 바랍니다. 물을 뺄 때도 너무 오랜 시간 공기 중에 노출되면 역시 갈변이 될 수 있으므로 어, 짧은 시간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한 시간 내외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방법은 어, 배추가 든 비닐의 모서리를 살짝 잘라서 물을 빼내시면 공기와의 접촉을 훨씬 줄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버무리기 전에 배추를 씻어야 하냐고 많이 물어보세요. 저희 농가에서는 이미 두 번 이상 충분히 세척한 후에 보내드린 것이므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또 세척을 너무 하면 배추가 무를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렇지만 식약처에서는 어, 만든 지 만 하루가 지난 절임 배추는 반드시 씻으라고 권합니다. 다만 세 번 이상 씻으면 물러질 수 있다고도 하네요. 선택은 어렵겠지만 청결과 맛의 기준으로 잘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올해도 잘 준비하겠습니다.